자동차를 고를 때 신경 쓰는 부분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운전석에 앉았을 때이고 또 다른 하나는 뒷자리에 사람이 탔을 때입니다. 운전석의 경우 자동차가 얼마나 잘 달리는지에 중점을 둔다면 뒷좌석은 얼마나 편안한지가 중요합니다. 기업들도 차량을 개발하고 출시할 때 이에 맞춰서 신경을 쓰는 포인트가 다른데요. 토요타 알파드는 뒷좌석에 무게를 둔 차량입니다. 차를 타고 이동하는 시간에 최대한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배려한 차인데요. 토요타는 알파드를 소개하면서 최고의 한 대를 뜻하는 일본 고객 서비스인 오모테나시 정신을 그대로 이어받아 차량을 설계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알파드는 국내에선 생소한 차량이지만 일본에서는 2002년 출시 이후 현재 4세대가 나올 만큼 인기가 높은 차량입니다. 신형 알파드는 강인하고 역동적인 외관 디자인으로 원박스 미니밴이 가지고 있는 형태는 유지하면서도 강렬한 인상의 전면부와 다이내믹한 느낌을 강화한 측면 보디 라인을 더해 세련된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황소가 달려나간 듯한 인상을 심어주는데요. 전면부는 깊게 패인 날카로운 눈매와 함께 전반적으로 앞으로 기울어져 달려나간 듯한 모습을 표현했습니다. 여기에 입체적 조형의 black glossy mesh 그릴은 기존보다 넓어져 단단하면서도 강인한 이미지를 구현했습니다. 후면부는 차량 폭과 안정성을 강조하는 수평적 디자인으로 설계했으며 B pillar 형상부터 rear combination ramp까지 파워풀한 굴곡이 이어져 전체적인 차량 컨셉트에 통일감을 줍니다. 실내 인테리어는 손이 닿는 곳곳에 부드러운 가죽 소재로 마감해 안락함과 고급스러움을 보여줍니다. 앞좌석 센터 콘솔은 좌우로 뻗은 14인치 대형 디스플레이를 적용했으며 아래에는 자주 사용하는 기능을 물리 버튼으로 따로 빼내 배치했습니다. 시트는 나파 천연 가죽 소재를 사용해 착좌감을 높였고 열선, 통풍, 운전석 8방향 전동 조절 시트 및 메모리 기능 탑재로 편의성을 개선했습니다. 메인은 뒷좌석입니다. 알파드 뒷좌석은 탑승자가 마치 전용기나 호텔에서 휴식을 취한 듯한 기분을 주도록 편안한 공간을 연출했습니다. 2열 executive 라운지 시트는 천연 가죽 소재의 하단 쿠션 부분에는 체중 압력을 분산하는 우레탄 소재를 적용했습니다. 또한 토요타 최초로 등받이와 armrest 부분에 저반발 메모리폼 소재를 사용해 몸으로 전달되는 진동을 최소화했습니다. 여기에 열선 및 통풍, 전동 tilt, reclining, 전동 다리 받침 기능과 공기압을 이용한 지압 기능도 탑재했습니다. 2열 좌우 armrest에는 내장형 테이블을 기본 탑재해 태블릿 거치대나 음식물 섭취 등 다양한 상황에 맞춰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 팔걸이 부분에 있는 시트 조작 버튼으로 시트 자세 및 파워 슬라이드 조작이 가능합니다.
별도로 스마트폰 형태의 터치 타입 컨트롤러가 2열 좌우에 개별 탑재돼 공조, 조명, sunshade, 오디오 및 시트 등의 기능 제어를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1열 뒤쪽 천장에는 14인치 디스플레이를 탑재해 유튜브를 비롯해 각종 OTT 영상도 볼 수 있습니다. powertrain은 2.5L 하이브리드 엔진을 탑재해 최고 출력 250마력에 최대 토크 24.4를 발휘하며 연비도 미니밴치고는 높은 리터당 13.5km입니다. 가격은 9,920만원입니다.